아, 여기 너무 좋다. 감사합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건강들 하세요. 막 쳐야지 좋은 건가? 이라 빨리 인터뷰 갈게. 잘한다. 막 쳐야지 좋은 건가? 이라 빨리 인터뷰 갈게.
맨날 애인이 찾아올까봐.
아, 너무 좋아. 아, 뜨끈. 여러분, 물이 엄청 따뜻한 게 아니라 뜨겁네? 아, 뜨거워, 뜨거워.
많이 아파서 뇌졸중으로 했거든.
많이 아파. 어디가 아파? 응?
뇌졸중.
뇌졸중이요.
그리고 어떨 때는 학교 운동장에 약간 이제 많이 덮었지.
응. 아, 그래요?
근데 이렇게 걷고 병원에 가면은 모든 장기가
어. 응. 깨끗해.
깨끗해.
진짜로?
응,
어, 감사한 일이다, 진짜.
응, 응. 계속 유지된다는 거지.
아, 수치가.
응.
여기도 지금 물이 이렇게 잔뜩 쌓여있잖아요.
예,
계족산, 계족산 황토길은 쫀득쫀득해, 촉촉해.
응, 어,
제 영상 한 번 이따 보여드릴게.
예,
제 생각에는 이 바닷물이 이 전도가 빠르잖아.
예, 예.
그래서 빠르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바닷물도 좋지만 황토도 굉장히 좋거든요. 건강하세요. 음, 군산 조심해서 가세요. 네, 또 만나요. 건강하셔야 돼. 네. 아유, 우리 팀이네. 우리 대전에서 온 팀들. 어.
네, 맞아요.
<laughs> 엄청 맛있어요, 반찬도.
<laughs> 응? 맞아요.
건강하세요.
네.
아우. 아우.
하시니까 친오빠요.
친오빠나 집안이나 필줄이지요. 음, 잘생기셨다. 아니, 여기 멤버들은 왜 이렇게 멋있어, 다? 아, 진짜네요. 아, 여기는 이쁜 사람만 앉아있네. 어, 진짜 여기는 그늘에서 진짜 맛있게 드시네. 제대로 드시네. 아유, 건강들 하세요. 맛있게 드시고.
아니, 왜 여기 와 계시지? 더운데?
여기가 시원해요. 여기 시원한데 바람.
아유, 여기 만져봐요. 난로 앞에 있네.
그래요? 난로 앞이요?
아유, 난로 앞이요. 아, 따끈따끈한데.
괜찮아요. 유튜버 언니 오늘 신났어?
아유, 들러랐어요.
글로랐어?
아유, 더 흔들어야 돼. 이따 또 봬요. 건강하시고. 이따 봬요. 건강하세요.
네, 건강하세요.
네. 건강하세요. 어떻게 하셨어요?
저 바닷가에 살아갖고 잘 알아요.
어디, 고향이 어디신데?
저기 보령이에요.
아, 그렇구나. 건강하세요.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서 쉬고 계시네. 어, 여기 너무 좋네요, 진짜. 그림이다, 그림. 아유, 잘 오셨네. 건강이 최고야, 그지? 짠! <laughs> 제가 원래 항토길에서 인터뷰하는 사람이에요. 네, 맨발 걷기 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인터뷰.
저는 삼 년.
아, 맨발 걷기?
네, 매년밖에 삼 년 됐어요.
어쩐지 세상에. 회장님이세요?
네.
아니, 여기가 회장님이신가 보네.
음.
삼 년 됐어요, 맨발 걷기?
네네네.
아, 대단하시다.
음.
어머나, 세상에. 좋은 점이 뭐예요?
다 좋아요.
응?
다 좋아.
다 좋아요. 아무튼 건강하세요.
네.
<laughs>
맨발 걷기 한 지 일 년 좀 넘었거든요.
네네.
넘었는데 어, 고지혈이 좋아졌고요.
음. 네네.
고지혈을 뭐, 약을 먹다 안 먹고요.
네.
허리 디스크가 약하게 있었는데 완화되었고, 또 첫째는 잠을 잘 자고 건강해지니까 컨디션이 좋아지고.
음, 잠을 잘 자야 돼요, 그죠? 음.
네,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laughs>
반가워요.
이게 왜 왔다 갔다. 감사합니다. 건강들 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합니다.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안 하시면 다. 헐. 좋은 생각이세요. 음.
난 안 나오네.
좋은 나라요.